안녕하세요. 오 강의 칠 번 제목을 가겠습니다. 자, 아, 이 내용은 이제 그 독해 연습에도 나와 있는 그 지문인데요. 거기서도 이제 패스트 패션이 어쩌고 빨리 변하는 유행이 어떻고 어떻고 이제 뭐 나와 있는데 그게 정확하게 기억은 좀 안 나네요. 일단 <clears throat> 어, 내용이 이제 뭐 그 어휘, 뭐 빈칸, 뭐 순서 뭐 이게 좀 가능해 보입니다. 갑니다. Globalization drives the culture of fast fashion. 이 세계화라는 것이 촉진시킨다, 가속시킨다고 보면 되죠. 몰아붙인다니까. 패스트 패션이라는 이 문화로 몰아붙입니다. 그러니까 세계화 때문에 유행이 좀 더 이제 빨리 퍼진다라고 보면 되겠죠. Currently, 현재로서는 there is also slightly different drive to promote the idea of transitioning to slow fashion. 현재로서는 또한 좀 가벼운 그런 어떤 그 다른 그 이제 그 드라이브라는 얘기는 좀 그 미는 힘, 추진력이라고 써요. 다른 추진력도 있어요. 촉진시키려고 하는 뭐 어떤 것을 촉진시키려고 하냐면은 이런 개념이죠. Transitioning에는 이제 과도기적인 개념인데 변화, 변천되어져 가는 거죠. 어느 쪽으로냐면 to slow fashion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런 경우로 보세요. 막 유행은 무지 빨리 변하잖아요. 근데 아, 요즘엔 빈티지가 유행이라며 그래가지고 옛날 복고풍이 유행이라며 해가지고 좀 천천히 갈라든가 뭐 이런 이런 형태가 된다고 해야 될까? 하여튼 좀 이제 그 좀 늦은 방식으로, 원래는 빨리 변하는데 좀 늦은 패션 쪽으로 과도기적인 이런 그 개념도 개념을 촉진시키려는 다른 운동도 있다. 가벼운 좀 다른 운동도 있다. 이렇게 보세요. However, 그렇지만은 this gradual shift, 이러한 여기서 이제 gradual shift라는 개념은 이 slow fashion 정도로 보면 되겠죠. 그렇지만 이러한 점진적인 변화는 require time, 시간을 필요로 한다 하는 거예요. Measured not in months or years, but in decades or generation. 측정되어지는 시간, which is가 생략되어 있어요. 측정되어지는, 과거분사로 나온다 하는 거죠. 여기서는 시간 수치가 재지는데 몇 달이나 몇 년 단위가 아니라 수십 년이나 몇 세대에 거치는 이런 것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바로 여기서 그냥 가능하죠. 여기서는 좀 이제 뭐야 그, 그 다른 경향이 있긴 한데 여, 여기서 however는 단순하게 그러나 개념보다는 이제 강조의 개념으로 그냥 가, 가도 됩니다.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이렇게 됐어요. 뒤로 갑시다. Recycling, remanufacturing, which do not equate with mod, 어, models in nature, nature. 여기까지 좀 이제 긴데 이 동사는 지금 이게 지금 그 lead가 나오는데 이 부분에서도 이 부분에서 여기 한번 봐봐요. 여기서 read 이렇게 나왔는데 recycling 그 뭐야? 재활용하는 거하고 remaking 하는 거. 아, remanufacturing. 그럼 여러분이 봐보세요. 이 경우를 이 경우를 여러분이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문법을 모르는 건지 아니면은 심리적으로 이걸 다르다고 본 건지, 앞에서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지금 동명사가 두 개가 나온다 할지라도 이게 동일한 개념이면은 뭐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단수로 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사실상은 do보다는 does가 맞고 여기서도 reads가 맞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재활용하고 그 다시 재제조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차피 이게 뭐 하는 거야? 새로 바꾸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럼 이게 지금 여기선 동일한 개념이 돼야 돼. 왜 이것과 대립되는 개념은 뭐야? 빨리 버리고 빨리 사는 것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사는 것과 뭐 하는 것, 이것도 단순하게 소비 개념이다 그런다면 하나로 놓을 수 있지만 그거는 좀 무리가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 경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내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원어민인지 모르겠다 하는 거. 원어민이라 할지라도 문법적인 부분은 그냥 좀 무시하고 가는 경우라든가 이렇게 그냥 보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문법으로 문제를 낼 때는 문법을 정확하게 적용을 시켜야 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 경우에는 이 부분 which do나 여기서 always read 이 부분을 문법으로 다루면 안 됩니다. 학교에서 그걸 다루면 안 돼요. 정상적인 문법 형태에서 벗어난단 말입니다. 이거 자체가. 무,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무조건 있으면 틀리고 맞건 간에 그냥 그 문법 문제를 내는 이런 경우들이 있어서 하는 얘기예요. 학교에서건 모의고사를 출제하는 선생님이건 간에 이거를 복수로 해가지고 이거를 그 에스로 해가지고 틀린다고 했거나 이걸 에스로 해가지고 틀린다고 하면은 그 선생님이 틀린 거예요. 자, 갑니다. 그래서 이, 이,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 실제 주어는 이게 되고 이게 지금 동사라 하는 거예요. 동사. 이게 동사예요. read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를 쳐. 가로를 치면은 이 리사이클링이나 이 remanufacturing 하는 건데 이게 어떤 이런 거냐면은 do not equate with models in nature. 자, 이 부분 한번 봐봅시다. Not equate. Do not, do not equate with models in nature. 자연 속에 있는 모형과 동일하지 않은이에요. 자연 속에 있는 모형과 동일하지 않은 그 재활용이나 재제조는 이렇게 돼요.
그럼 자연 속에 있는 게 아닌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뒤로 갑시다. 이것은 always lead to a question mark. 항상 의문점을 으로 이끌, 이, 이어지게 된다. 그럼 자연과 비슷하지 않은 것이라면 이게 결국 뭐야? 그, 그 패션이 천천히 변하는 패션인 게 맞느냐? 그게 아니다 하는 쪽이에요. 그래서 빈칸을 이걸로 냈을 때, 이거로 냈을 때 이 빈칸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거예요. 단어는 쉽, 쉽다 할지라도 의미상. 뒤로 갑니다. Therefore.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면은 또 이렇게 나오네. 그러나 이렇게 나오더니는 therefore 어딨나? Therefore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게 이제 또 어떻게 가야 돼? 이게 연결어로 지금 가야 되죠. 그죠? 그럼 이거는 여러분 생각해야 돼. 여기서는 question mark라는 의미가 뭐냐면은 이거 이거 진짜 그러면 이게 그 slow 이, 이것도 지금 이 부분도 지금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 의미까지 알아야지 여기 therefore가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게 아닌 그런 그 재, 제, 제조나 이런 것이 그, 그, 그게 재제조라 할 수 있나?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재제조가 좀 slow 패션 쪽에 맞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돼. 따라서 different approach to address the challenge facing sustainable fashion, 여기까지가 또 주어죠. 실제 주어는 그 여기서 approach가 주어고 동사는 지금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기 위한 다른 접근법이냐면은 여기서 address는 주소가 아니라 처리하다예요. 그리고 단어는 중요해지는 게 sustainable이죠. 유지 가능한 패션이 직면한이에요. 유지 가능한 패션이 직면한. 그럼 여기서도 지금 이 nature라는 개념이 개념은 자연스러운인데 이게 친환경적인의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sustainable 자체가 친환경적인 이, 이 개념입니다. 그래서 친환경적인 이 패션이 직면하고 있는 도전을 처리하려는 다른 접근법이 접근법이 is absolutely necessary. 완전히 필요하다 하는 거예요. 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완전히 자연스러운 것이 필요하다니까 이렇게 나와. 그래서 여기서 완전히 이게 단어가 한다 치면 이게 필요한 게 되죠. 그래서 다른 접근법이, 여기서 다른 접근법이라는 것은 결국 닮지 않은 게 아니라 같지 않은 게 아니라 같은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전혀 쉬운 게 아니에요. We suggest, 아, we suggest a shift should be. 여기서 suggest 하면서 여기 that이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shift 다음에 이게 없어도 역시 be가 원형이 나온다 하는 거. We suggest that the shift should가 생략돼도 되니까 우리는 제안합니다. 그 변화라는 것이. 그럼 여기서 변화라는 것도 단어는 알겠죠. 위에서도 지금 뭐, 뭐 다른 쪽으로 이제 변하는 게 됐으니까. 이 transition도 역시 transition도 지금 변화를 나타내는 거잖아. 과도기적인 해서 이게 지금 이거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Should be directed toward nature. 그래서 어찌해야 된다고. 변화라는 것이 이것도 지금 이렇게 내는 게 가능하죠. 그래서 변화라는 것은 다 자연적인 쪽으로 방향이 맞춰져야 한다 하는 거예요. 뒤로 갑니다. We must try and discover the mechanism that drive nature's incessant creation of organism without piling up mountains of waste. 그럼 여기서 이제 너무 길어. 이것도 지금 다 빈칸이 가능한데, 그래서 우리는 시도하고 발견해야 됩니다. 어떤 메커니즘 시스템을. 어떤 시스템이냐면은 drive nature's incessant creation of organism 이렇게 돼요. 뒤에는 무시해도 돼. 여기까지 계속 와도 되지만은, 여기까지 계속 와도 되지만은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 쪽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추진하는 거예요. 자연의 끊임없는 창조. 그죠? 창조, 무엇에 대한 창조야? 그러니까 그 유기체죠. 그러니까 유기적인 창조가 되겠지. 자연의 끊임없는 유기적인 창조를 촉진시키는 이 메커니즘을 발견하고 시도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돼. 뭐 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뒤에 보면은 뭐가 나와? Without piling up mountains of waste. Mountains of라는 얘기는 많은, 엄청나게 많은 폐기물을 쌓지 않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적이지 않은 모든 것은 폐기물을 낳는다. 지금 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자연, 자연에서 모델과 동일시하지 않은 제조나 이거는 결국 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에 쓰레기가 쌓이는 것이다. 이, 이 개념이 되는 거예요. 쉽지가 않아요. 뒤로 가서. Research have already begun the study of biodegradation. Biodegradation은 바이오가 생물이잖아. 그죠? 응. 생물 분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 자연스럽게 썩는 의 개념이에요. 이거 자체는. 어휘로 낸다 했어요. Mineralization and biomass formation. 그래서 이제 그 광물화 하는 거라든가 아니면은, 그죠? 광물화 하는, 그 폐기물을 광물화 한다. 뭐 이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된다 하는 거고, 그리고 biomass formation. 이게 이제 그 바이오매스라는 것이 그, 그, 그 생화학적인 어떤 그 것을 얘기를 하는데 그게 형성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 근데 그것은 뭐냐면은 which is the nature of, 이 부분이 오히려 짧아서 이제 좀 더 낫긴 하네. 그죠? 근데 그게 바로 뭐냐 하면은 nature's way of creating zero waste. 그러니까 폐기물 영을 만드는 자연적인 방법이 그것이다. 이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The discovery of the laws of zero waste in nature. 그래서 법칙인데 이것도 이제 계속 반복돼 버리니까 좀 그렇죠. 그죠? 자연 속에서, 그죠? Zero waste라는 이 법칙이 could then be mimicked. 단어로 간다 치면은 이게 그러면 모방되어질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거죠. 어휘로 간다 했을 때. 그럼 여기서는 지금 빈칸 연결을 했는데 어휘가 또 가능해진다 하는 거죠. 어휘가. 미무 그 in the production of fast uh, compostable compostable textile fast compo 뭐야 아, compostable이라고 하니까 나는 지금 이제 저는 뭘 생각했냐면 어 여기서 composable이 나오면 안 되는데, 왜냐면 compose는 구성하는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decompose가 나와야 되는데 왜 decompose가 아니라 왜 compose가 나오지? compose가 나오지. 근데 compose가 아니라 compostable이에요. 이게 분해될 수 있는 입니다. 이게 비료가 되는 것처럼 compostable이라는 단어. Textile fiber 이걸 만드는 것이다 하는 거죠. 자, 뒤로 어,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보면 이제 어휘가 좀 이제 그 많아지는 이 구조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보면은 그 끊는 게 지금 여기에서 일단 끊는 게 가능했었고, 그죠? 여기 therefore가 있으니까 therefore에서도 또 한 번 끊는 게 가능했었고, 그죠? 연결하고 했는데 결국 이게 뭐로 연결돼요? 뭐하고 같이 이게 순서로 연결해서 순서로 지금 다시 내려가는 이 구조가 되겠죠. 연결어 순서로. 그리고 마지막에서는 이제 뭐 그 연구원들이 또 여기서 그냥 해가지고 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걸 지금 개발 중이고 이렇게 가는 구조다 하는 거예요. 지금 어휘건 뭐건 좀 조금 이제 그 다양해지는 구조죠. 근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자연 현상과 관련해서 그 그러니까는 좀 더 이제 그 간단하지. 이게 철학적인 내용이라든가 이게 나오면서 막 비유적으로 나오고 그러면은 단어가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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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상 전체를 음미해 보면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딱 떼놓고 보면 전혀 그 뜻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문맥관계 속에서 그걸 이해해야 되고, 근데 그런 식의 지문이 올해는 드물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고급 지문을 여러분들이 이번 EBS 교재에서는 볼 기회들이 별로 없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낙서가 되는 것이, 낙서라고 <laughs> 하는 건 좀 그렇지만은 음, 그 꽤나 많았, 옛날에는 진짜 많았어요. 옛날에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물론 모르겠죠. 그리고 선생님들도 옛날 거를 좀 해본 선생님들하고 최근에 하시는 분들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테고. 자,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좋아요는 항상 보는 것마다 누르시는 겁니다. <laughs> 자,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요.